자, 오늘 우리는 어, 덕구라는 어, 제목의 뮤지컬을 함께 나누면서 어, 덕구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덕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심정 또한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연극 무대에서 덕구의 돌발 행동, 예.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제 방 있어요, 제 방 있어요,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 덕구 방으로 들어오세요 라고 하는 그 덕구의 돌발 행동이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우리를 향하신 마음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탄하신 예수님은 누구한테 들어오시는가? 덕구처럼 심령의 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을 나에게 받아들이는 자, 내 영혼의 방으로, 내 마음의 방으로 예수님을 맞아들이는 자, 그분을 영접하는 자에게 성탄하신 주님은 임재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 라는 메시지를 오늘 뮤지컬 팀이 우리에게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주님께서 덕구의 마음에 똑똑똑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연극했던 많은 친구들의 마음속에서 똑똑똑 문을 두드렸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덕구의 마음의 창문만 열렸습니다. 똑똑똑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 제 방으로 돌아오세요 라고 말을 하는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유일하게 반응했던 자가 덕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중요한 것은 이 아침에 예수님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심령의 문을 똑똑 두드리십니다. 어떻게 두드리실까요? 예수님 직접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께서 왜 우리의 심령의 문을 두드리시는가? 우리 삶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와 더불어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해서 우리의 문을 두드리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방금 읽었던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인데 이 말씀은 불신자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 믿고 있었던 당시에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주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여전히 심령의 문을 꽉꽉 닫아놓고 있었던 그 라오디게아 교회 신도들을 향하여, 성도들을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왜 교회만 다니니? 왜 심령의 문을 열지 않고 내 두드리는 소리에 반응을 하지 않니? 라면서 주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모두가 다 성도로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도인 우리에게 주님이 똑똑 두드리실 때 혹 나도 문전박대를 하고 있는 성도는 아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나는 과연 어떤 심령의 상태로 내 마음에 활짝 문을 열어서 어떤 예수님의 성탄 메시지를 받아야 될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짤막하게 여러분들하고 내용을 잠깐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섯째 달에라는 이 표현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을 합니다. 이 여섯째 달이라고 하는 것은 세례 요한, 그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잉태했을 그 시기가 여섯 살 정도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무렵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가브리엘 천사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살고 있는 마리아에게 찾아가신 것입니다. 목적은 처녀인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아들이 잉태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천사가 찾아와서 마리아에게 첫 번째 말을 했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호칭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이렇게 호칭합니다. 여러분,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이 말씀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너무나 너무나 감사한 것은 이 아침에 예배에 참석한 성탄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여러분들 가운데도 은혜를 받은 자여, 은혜를 받은 자라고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호칭을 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어떤 절기인가? 성탄절은 이 성탄의 시즌 가운데 성탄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늘 확인하고 또 확인할 내용들은, 아, 내가 은혜를 받은 자구나. 성도의 정체성은 내가 은혜 가운데 있는 자고 내가 은혜를 받은 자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정체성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알기 전에 주님이 나를 먼저 찾아와 주신 것, 정말로 탕자처럼 살아왔던 제 인생만 봐도 탕자처럼 살아왔던 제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저를 건지셔서 정말로 영원한 천국을 보게 하시며 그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받은 자니, 야, 정말 내 인생에말로 은혜를 받은 자, 은혜를 받은 자, 그것이 내 정체성이 맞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도 어떠십니까? 오늘 정말 이 자리에 은혜를 받은 자라고 호칭하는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 귓전에 들리길 바라고 마음의 신비 가운데 새겨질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자, 중요한 사실은 나의 정체성이 은혜를 받은 자야 라는 사실을 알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사는 자들에게 오늘 주님이 기가 막힌 선물을 예비해 놓고 그걸 주겠다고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내 정체성이 은혜 받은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사는 자에게 어떠한 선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가? 오늘 이 선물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여러분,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최고의 선물이지만은 예수님은 당신이 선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선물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선물은 하늘의 평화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샬롬과 임마누엘, 바로 이 축복을 성탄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가운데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 얼마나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를 목회하면서 수원제일교회가 정말 이 샬롬의 은혜가 충만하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아무리 삶에 곤고한 짐이 있다 할지라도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이 예배당에 들어오기만 하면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참 평화와 안식의 공동체가 되길 원하는 것이 저의 기도의 제목인데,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교회는 어떤 갈등도 대립도 반목도 분쟁도 없는 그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교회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진정한 샬롬을 누리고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평화 공동체, 안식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성탄을 맞이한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또 우리 교회 위에 오늘 주께서 약속하신 이 선물 샬롬과 그리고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 인생, 우리 교회를 덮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선물을 주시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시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은 오늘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은혜를 받은 자요 라고 말을 한 다음에 뭔가 좀 이렇게 좋은 어, 충격을 좀 덜한 그런 소식을 전하면 좋을 텐데 마리아에게 엄청 큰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처녀인 마리아에게 아들이 잉태됐다는 엄청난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 입장에서 엄청 충격적인 소식이죠. 그러나 이 성경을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었다는 것이 너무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천 년 전 그녀에게는 가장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지만 이천 년 후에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에게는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노엘, 노엘, 노엘을 부르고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소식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마지막 삼십일 절 말씀은 다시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라는 뜻, 예수라는 뜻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의미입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바로 그것이 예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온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구원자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 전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말하는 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온 인류의 구원자, 죄 문제를 해결할 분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이제 다시 오실 그날을 고대하는 것, 바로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도리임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이 성탄의 아름다운 시즌 가운데, 이 성탄절을 맞이한 저 여러분들 가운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인가? 바로 죄 문제를 해결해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이 구원이 최고의 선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구원은 오직 예수 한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통해서만 유일한 구원의 길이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성탄절 아침에 새벽에 발인 예배를, 천국 환송 예배를 인도하고 왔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돌아가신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 발인 예배를 통하여 제가 전한 것은 오늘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밖에 없다는 것. 그러나 고인은 예수를 믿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품에 안기셔서 그 천국을 좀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소망 가운데 증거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곳곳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이 아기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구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으로는 안, 예수님 외에는 어떤 길도 없습니다. 오직 구원의 길은 예수밖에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다른 이름 안 되고 오직 예수의 이름만 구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할렐루야. 이천 년이나 전이나 지금이나 오직 구원에 이르는 길은 딱 하나, 예수를 믿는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다른 절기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다시 확신하고 고백하는 시간이 성탄절이요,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끝까지 천국까지 완주하겠습니다라고 거룩한 다짐을 하는 시간이 성탄절의 예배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라오디, 라오디게아 성도들처럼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심령의 문 꽉 닫혀갖고 천국까지 완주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성도는 한 사람도 우리 교회에 없길 바라고, 여러분 심령의 문을 늘 활짝 예수님 앞에 열어서 주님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 주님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 이렇게 주님을 초청하러 말미암아 끝까지 천국까지 완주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 뉴욕의 유명한 마라톤 대회인 뉴욕 마라톤 대회가 열릴 때였습니다. 그 마라톤 대회가 열리기 바로 직전에 많은 기자들, 그리고 카메라의 포커스가 한 소녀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 소녀는 린다 다운이라는 소녀였습니다. 이 소녀에게 왜 카메라가 집중되었는가 하면은 마라톤에 참여한 이 소녀의 몸을 보니까 뇌성마비 소녀입니다. 그리고 마라톤에 목발을 짚고 참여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봤을 때 저 불가능한 일인데 왜 목발을 짚고 저 발달장애 저 자매가 왜 이 마라톤에 참여했을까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포커스와 카메라가 그 소녀 가운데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마라톤의 출발 소리가 빵 울렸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마라톤을 이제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카메라 플래시가 린다 다운 그 소녀에게 집중되어 있었는데 마라톤이 시작하자마자 모든 사람들의 이목은 마라톤 선두 그룹의 모든 카메라가 집중되기 시작합니다. 이 소녀가 달리건 말건 이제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모든 카메라는 가장 앞에서 누가 빨리 달리고 있는지 그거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세 시간 정도가 지나자 순위가 어느 정도 다 이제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되니까 이제는 마라톤도 거의 파장 분위기가 되어서 카메라맨들도 다 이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그날 밤 미국의 씨비에스 방송국에 한 제보 전화가 들려오게 된 것입니다. 제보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은 지금 이 밤에 여전히 마라톤을 달리고 있는 한 사람이 허드슨 강변을 따라서 지금 마라톤을 하고 있다는 그 소식, 제보가 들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 제보를 받은 씨비에스 편성국에서 회의를 연 겁니다. 긴급 회의를 열어서 야, 우리 어떻게 할까 하다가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지금 방송하고 있는 현 방송을 중단하고 촬영팀을 그곳에 보내서 그 린다 다운이 달리고 있는 그 장면을 생방송으로 보내자라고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카메라팀이 직접 자매가 목발을 지르면서 마라톤하고 있는 장면을 찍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열한 시간 만에 자매가 마라톤을 완주하게 되었습니다. 열한 시간 만에 완주한 그 자매에게 기자가 다가갑니다. 어떻게 목발을 짚고 열한 시간 동안 완주할 생각을 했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때 린다 다운이, 이 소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빨리 달리려고 마라톤에 참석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저 끝까지 완주하고 싶어서 이 대회에 참석한 뿐입니다. 저는 제 목적을 지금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하나 더 소원이 있다면 저 장애를 갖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달렸다는 것을 우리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완주한 모습을 보고 희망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저는 끝까지 완주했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아, 실제 전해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있었던 실화입니다. 여러분, 린다 다운 이 소년이, 소녀가 마라톤 달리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여러분, 목발을 여기다 짚고, 여러분 이게 걷기도 힘든데 이 달린다는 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숨이 막 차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수없이 그랬을 것입니다. 순간 나 그만 달릴까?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한두 번 들 정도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 끝까지 인내하여 그가 목표했던 완주, 끝까지 그 골인 지점까지 완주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어 우리는 천국으로 나아가는 길이지만 예수 믿은 이후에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이 너무 험난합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 믿으면 바로 천국 가느냐고 하는데 예수 안 믿어도 돼. 다른 것을 유혹하는 사람들도 있고 세상 향락으로 나를 이끄는 사람들이 있고 수많은 유혹들이 여전히 존재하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끝까지 천국까지 완주한다는 것은 여러분 기적 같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도 발인 예배, 천국 환송 예배를 인도하면서 오늘 고인이 되신 분은 그 모든 유혹을 다 물리치고 천국으로 가신 분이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오늘 환송을 천국으로 하게 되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천국까지 가는 길 쉬운 길 아닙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어떤 믿음? 예수만이 내 구원을 지키는 유일한 길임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이 굳건한 믿음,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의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끝끝내 천국까지 완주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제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